라일락 꽃을 보며. 박재삼. 우리 집 뜰에는 지금 라일락 꽃이 한창이다. 작년에도 그 자리에서 피었건만 금년에도 야단스레 피어 그 향기가 사방에 퍼지고 있네. 그러나 작년 꽃과 금년 꽃은 한 나무에 피었건만 분명 똑같은 아름다움은 아니네. 그러고 보니 이 꽃과 나와는 잠시 시곡을 같이 한 것이 이 이상 고마울 것이 없고, 미구에는 헤어져야 하나 오직 한 번밖에 없는 절실한 반가움으로 잠시 한자리 머무는 것뿐이네. 아, 그러고 보니 세상 일은 다 하늘에 흐르는 구름 같은 것이네.